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4장 18절부터 마지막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4장 18절부터 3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우리 주의 종 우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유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유다가 요셉을 팔 때 했던 말을 한번 찾아서 읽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창세기 37장 26절과 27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제가 현대인 성경 버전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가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동생을 죽이고 그 아이의 피를 덮는다고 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이냐. 자, 우리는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고 차라리 그 아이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아넘기자. 아무래도 그 아이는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피붙이이다. 형제들은 유다의 말을 따르기로 하였다. 아멘. 유다는 요셉을 이용해서 돈을 벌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죽여서 없애는 것보다 돈을 받고 파는 것이 더 좋지 않겠냐 하며 형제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결국 형제들은 설득을 받고 그대로 하기로 결정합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이 유다의 말 때문에 요셉은 생명을 부지하게 됩니다. 자칫 흥분한 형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유다의 제안 때문에 생명을 부지하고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상태에 놓이긴 하였지만 생명을 건지는 그런 것을 얻게 됩니다. 과연 이 유다의 이 말이 요셉의 생명을 건지기 위해 한 말인지 아니면 정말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한 말인지 우리는 그 진짜 속마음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유다는 지금 창세기에서 나온 가장 긴 연설을 혼자 이야기하는 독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에 앞서서 유다가 오늘 본문 이전에 16절에 뭐라고 했는지 우리가 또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유다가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에 놓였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몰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이것이 발견된, 은잔이 발견된 모든 사람은 다 요셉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고 유다가 이야기를 하면서 드디어 오늘 본문에 유다가 본질적인 이야기를 길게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읽게 되었습니다. 유다가 하고 있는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초지종을 쭉 설명하면서 베냐민은 가장 마지막에 낳은 두 형제 중에 한 명이었고 또 그 형제 중에 한 명은 이미 사라졌고 그 형제 마지막 형제인데 이 베냐민의 생명과 아버지의 생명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베냐민이 돌아가지 않는다면 아마 아버지는 죽게 될 것이다. 우리가 그러한 짓을 할 수는 없다. 그러니 나를 여기 가두고 베냐민을 내려가게 해서 우리 아버지도 살게 하고 베냐민도 살게 해달라. 이런 요청을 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만나 보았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창세기 37장에 보았습니다만 유다는 원래 좀 돈을 밝힌 그런 캐릭터로 묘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본다면 이 유다를 비롯한 또 요셉을 비롯한 루벤을 비롯한 여러 형제들은 이스라엘을 이루어가는 12지파의 근간을 이루는 형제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선택하시고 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오늘 보여준 모습은 너무나도 희생적인 모습이었지만 그 전에 보여준 모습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두 모습의 차이를 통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깨달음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과연 이들을 사용하실 수 있을까? 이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일할 수 있을까 싶은 사람들을 선택하셨지만 시간이 지남을 통해서 유다를 만져가셨고 유다를 빚어가셔서 결국엔 자기 생명을 자기 아버지와 동생을 위하여 내어줄 수 있는 데까지 이르도록 하나님이 유다를 이끌고 가셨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놀라운 깨달음이 왜 우리에게 은혜가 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존재도 이 형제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많은 성화의 단계들을 거치면서 변화되어서 조금 더 완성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도 어떤 순간에는 유다가 요셉을 팔 때와 같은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연약하였고 우리도 그렇게 나만 알았고 나 중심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빚어가시고 만져가시고 고쳐가심을 통하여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과도 같은 고백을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 환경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오면서 생태학에 여러 가지 관심들이 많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이 해수면이 높아지는 것 아니면 기온이 높아지는 그런 모든 일들이 다 생태학적인 관점에서 이제 해석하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여러분 한번 그런 자연 만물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를 자연 만물을 운행하신 하나님의 원리 가운데서 좀 한번 발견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식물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씨앗이 뿌려지고 땅에서 그 식물이 습기를 먹고 자라고 햇빛을 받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광합성도 하고 영양분을 뿌리로 흡수해서 자라납니다. 자신의 잎도 펼치고 꽃도 피우기도 합니다. 물론 종에 따라서는 꽃이 없는 종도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그렇게 자라다가 결국 이 식물은 물론 그냥 자연 도태되기도 하지만 초식동물에게 먹힙니다. 자기의 생명을 초식동물에게 희생하여 선물하는 것처럼 주고 결국 자기는 죽지만 그 생명이 초식동물의 생명을 살리는데 사용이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초식동물도 육식동물에게 그렇게 사용되어집니다. 초식동물의 생명이 육식동물의 생명을 연장하는 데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봤을 때는 약육강식의 어떤 그런 논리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것이 하나님이 생명을 연속해 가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식물이 자신의 생명을 초식동물의 생명을 연장하는 데 사용하도록 자신을 기꺼이 내어줌이 되는 것이죠. 마치 예수님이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기꺼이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죽지 아니하고 우리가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식물이 초식동물에게 먹히고 초식동물이 육식동물에게 먹힘을 통하여 생명이 계속 흘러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바라시는 것이 어쩌면 다른 생명을 먹이라고 하는 데 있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내 배를 불리기 위해 혹은 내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나의 것을, 나의 필요를 모두 충족시킨 후에 다른 일을 위해, 다른 생명을 위해 내 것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다면, 그래서 여러 생명들이 함께 먹고 함께 생명을 이어갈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닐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2장 37절 이하에 선지자의 두 강령, 율법을 두 가지로 요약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선지자의 두 강령 그리고 율법의 총망라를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 사랑과 버금가도록 이웃 사랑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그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이웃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과 더불어서 그 이웃 사랑을 무엇과 같이 하라고 하냐면 내 몸과 같이 하라고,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또한 그 율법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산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그런데 우리와 같은 사람들, 혹은 또 우리보다 좀 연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 우리도 뭐 이렇게 풍족하지는 않지만 우리의 것을 나눠줌으로 그들이 또 생명을 이어가고 또 삶을 이어갈 수 있게 함으로 이 세상이 더 아름답지 않을까요? 오늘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한 줄기 빛을 바라보게 됩니다. 유다의 말 속에서 우리는 어떤 따스한 빛을 느끼게 됩니다. 그 빛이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것 같아 따뜻하기까지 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희생이 우리의 삶을 비추어 우리의 삶이 빛으로 나아가게 해 주셨던 것처럼 유다의 삶이, 유다의 말이, 유다의 결정이 우리를 그렇게 따뜻하게 만들어갑니다. 사랑하는 예닮 교우 여러분, 오늘을 우리가 유다처럼 살 수 있다면, 유다처럼 자기를 희생할 수 있다면, 예수님처럼 자신을 내어주실 수 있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이, 그런 깨달음이 드는 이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이 유다처럼 빛나고 예수님처럼 아름다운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그 아름다움이 자꾸자꾸 퍼져나가고 자꾸자꾸 모여져서 이 땅을 더욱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와 같이 아름다운 곳으로 바꿔가는 귀하고 놀라운 일에 우리의 오늘 하루가 한 걸음으로, 한 모습으로, 하나의 놀라운 변화로 쓰임받는 귀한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가운데 생명과 호흡을 주셨는데 그 생명과 호흡으로 자신만을 위해 살라고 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있는 것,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을 통하여 다른 사람도 아름답게 만들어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본문의 유다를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그런 다짐으로, 그런 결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옵고, 오늘 여러 가지 결정들 하는 가운데 그 지혜로, 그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풍족함으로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게 하시고 그 따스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